첫 번째 키워드는 뭔가요?
네, 첫 번째 키워드는 여성 투톱입니다. 킬링 이브의 사실 핵심이라고 할 만한 중심 인물들이 아까 말씀드린 사이코패스 암살자 빌라넬을 연기한 이제 조디 코머랑 MI5 보안 요원으로 나오는 이브 폴라리스, 발음이 안 돼요.
네.
MI5 보안 요원 이브 폴라스트리.
네, 산드라 오.
네, 그렇게 두 분이 그냥 사실 두 분이 전부죠. 이 드라마에.
이 드라마의 흥미로운 점은 정말로 둘이 전부라는 겁니다.
<laughs> 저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왜?
왜냐면은 이게 되게 엄청 범죄 스릴러로 홍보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범죄 스릴러가 아닌 것은 아닌데 중요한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이 영화가 좀 이 드라마가 좀 흥미로운 지점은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 스릴러로 얘기가 되고 있고 어떤 좀 새로운 의미로서 좀 장르물을 열었다 이런 평이 많아가지고 좀 장르물로서의 작품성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봤어요. 그랬는데 장르죠. 근데 과연 그 장르가 스릴러인가?
<laughs> 그거 저희가 나중에 다시 얘기해 볼 거고요.
아, 네네.
네네. 그래서 왜 보면은 계속 떡밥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빌라넬한테 과연 누가 살인을 청부하는가. 그리고 그들의 정체가 12라는 어떤 알 수 없는 12명의 상당히 뭔가 고위직일 것으로 예상되는 사람들의 모임 같은 것이 있는데 전혀 궁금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질문들이 전혀 이 작품을 계속 보게 하는 동력이 되지 않는달까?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지금 제가 잠깐 웃었는데 왜 웃었냐면 저희가 밖에서 녹음을 하잖아요. 밖에서 녹음을 하면 카레 냄새 같은 게 나네.
저도 지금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너무 배가 고픈 거야, 지금.
<laughs> 그래서 어디서 카레 냄새가 나는 거야?
<laughs> 코를 스치고 지나갔어.
그래서 너무 코를 찔러가지고 참 카레 얘기는 잠깐 그만하고 12 얘기를 조금만 더 하면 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을 만큼 사실은 12가 누구지?
네.
그리고 가끔 자기들끼리도 12가 누구냐, 12의 정체, 12에 대해서 아는 것을 다 말해봐 이런 걸 하는데 그런 게 하나도 궁금하지 않은 거예요.
맞아요.
왜냐하면 권력관계 안에서 사람을 죽이는 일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고위직을 죽이는 것으로 빌라넬이 고위직을 초반에 이제 죽인 사람들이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은 하고 알려지기는 하는데 그 사람들로 인한 사회에 끼치는 영향 같은 건 사실 전혀 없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것이 어떤 궁금함을 유발하지도 않고 테러 같은 것도 아니라 사람을 그냥 한 명씩 죽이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실 사람을 죽이는 빌라넬의 기술, 사이코패스 빌라넬의 기술, 그리고 그를 쫓는 이브, 이게 사실은 핵심 메인이고 이것 외에는 그렇게까지 궁금증을 유발하지는 않는 작품이라는 거죠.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그 왜 죽이는 사람을 되게 많이 죽이는데 빌라넬이 어떤 전형성이 없잖아요. 이것을 바탕으로 추리해서 뭐 이 12의 정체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다던가 이런 이런 사람들만 죽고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일 것이다. 이런 상상을 할 필요도 없고 상상도 안 되는 구조로 극을 만들어 놨잖아요.
사실 죽이는 이유에 대한 사건이 있어야 사실 그 핵심을 파악을 하는 건데 그 사건 같은 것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맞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빌라넬의 살인 기술 같은 거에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살인 기술의 공통점이라든지 특징, 계속 female assassin이라고 하는데 여성 암살자에게 매혹된 이브가 어떤 식으로 수사를 해나가는지에 초점이 이제 맞춰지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둘한테 더 이야기가 모여있는 그런 느낌을 주는 작품입니다.
네. 음, 맞아요. 그런데 사실 저는 또 이런 생각도 들어요. 과연 그 살인 방식과 <laughs> 어떤 식으로 줬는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은 맞나?
음, 음.
굉장히 본질적인 질문이 떠오르는데요.
왜냐하면 사실은 저희가 그렇게 하고 말은 했죠.
네.
그리고 사실 표면은 그렇죠.
네. 음,
표면적으로는 그렇다고 할 수 있는데 긴장감이 거기서 나오는 거냐는 거죠.
그렇죠.
긴장감은 어디서 나온다?
성적 긴장감이다.
그렇다.
섹슈얼 텐션이다.
그렇죠. 여성과 여성 사이에 이 두 사람 사이에 있는 아주 명백하게 존재하는 텐션감은 성적인 것이고 두 사람은 사실상 거울상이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닮은 사람들이고 서로에게 매혹될 수 있는 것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다.
음,
그런 사람들이 서로에게 되게 강렬히 매혹되는데 그 매혹의 색깔을 되게 분명히 보여주잖아요. 그것은 사실 성적인 매력이고 빌라넬은 사실 bi로 나오는 것 같죠, 아마도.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여성도 좋아하고 남성도 좋아하고 양쪽 성과 다 자유롭게 이제 섹스를 하는 그런 캐릭터인데 그런 캐릭터로 등장하는 빌라넬이 이브에게 매혹되는 것. 그것이 주는 어떤 긴장감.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사이에 있을 때 벌어지는 일은 이브가 빌라넬을 죽일까? 빌라넬이 이브를 죽일까? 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의 장르를 우리가 다시 <laughs> 얘기를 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저는 스릴러가 아니고, 저는 격정 멜로라고 보고 있습니다.
응. 어.
이 작품은.
그래서 아까 전에 저한테도 얘기하면서 사실 장르를 멜로라고 해야지. 그래서 제가 또 다시 정정을 해줬죠. 사실은 에로일 수 있다.
근데 좀 독특한 게 사실 이 둘이 붙는 장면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음,
너무 신기한 게 그 성적 긴장감이 이 둘이 떨어져 있으면서 상대방을 상상하는 장면에서 나오는데 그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연출의 힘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연출도 정말 잘했고, 그리고 연기를 정말 잘했죠.
맞아요. 응, 맞아요.
그래서 이 작품이, 산드라 오에게 골든글로브를 줬고, 이제 에미는 후보였어요.
음,
그러니까 두 배우에게 큰 상들을 안겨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이 두 사람이 이 연기를 한 그 각자의 캐릭터가 어떤 텐션을 갖는 지점들, 이 작품의 거의 전부이고, 그것을 굉장히 잘 해냈기 때문이라는 거죠.
맞아요. 음.
그래서 어떤 장면이 제일 인상 깊으셨어요?
저는 이 시즌 1 전체 통틀어서 제일 그 섹슈얼 텐션이 올라가 있는 장면은 5화였던 것 같아요.
음, 그쵸.
빌라넬이 원래 그 파리에서 이브의 짐을 전부 훔쳐갔다가 다시 새 옷이랑 새 향수를 이브의 집으로 보내주는 장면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 이브가 거기서 드레스 되게 딱 붙는 드레스 같은 걸 거울 앞에서 입어보면서 자기 몸을 굉장히 유심히 보고 또 몸을 만져보기도 한 장면이 있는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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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한 거예요.
음, 음,
그거는 그러니까 베드신 같은 것이 아닌데 너무 연출을 잘해서 저 둘이 지금 어떤 관계고 서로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잘 드러나는 그런 연출이더라고요.
아, 음, 음. 그러고 나서 둘이 이제 저녁을 먹자고 하고 만나죠. 그 이제 씬이 가장 유명한 씬인데 그 뭐 샤워 욕조에 있었던 그 옷을 입은 채로 욕조에서 물을 받고 있던 그 이브에게 빌라넬이 이제 나타나고, 그래서 물에 젖은 <laughs> 이브가 막 이제 다시 나와가지고 뭐 밥을 차려주고 뭐 이런 장면이잖아요.
네네. 아, <laughs> 그렇죠.
이제 그 씬이 제일 유명한 씬이기도 하고 둘의 이제 대면이란 점에서 저는 특별히 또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프랭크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는 여러분 그렇게 궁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맞아요.
사실 그냥 뭐 런던에서 뭐 다른 일을 저질러가지고 하여튼 그 요원 중에 한 명을 쫓아오던 빌라넬이 이제 쫓아오고 있고, 이브는 이제 이 프랭크라는 남자를 대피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브랑 이브의 이제 부하 직원인 그 여직원하고 이제 같이 대피를 시키려고 막 하고 있는데 빌라넬이 이제 따라오죠. 그런데 계속 총을 쏘니까 사람들이 이제 무서워서 계속 더 빨리 달리라고, 더 빨리 달려서 여기 이제 총보다는 차가 빠르다 이러면서 이제 도망가라고 하는데 갑자기 이브가 멈추죠.
네.
차를 멈추고 생각을 합니다. 뒤에선 미치는 거지. 뒤에서 막 살인마가, 사이코패스 살인마가 막 총을 쏘고 있는데 거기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뒤에서 막 미쳤냐고, 지금 빨리 몰라고, 빨리 엑셀을 밟아라 막 이러니까 자기한테 생각을 하게 냅두라고 해요. 그러면서 나를 죽이지 않을 것 같아 이런 거죠. 근데 사실 그건 직감인 건데, 그리고 사실상 전개가 되려면 안 죽이겠죠.
아, 그렇죠.
안 쏘겠죠.
그렇죠.
그런 걸 아는데도 너무 속이 터져.
음,
내가 뒷좌석에 탄 것 같은 거예요. 그 연출 너무 잘했어. 그래서 뒤에서 너무 속이 터져가지고 난 진짜 그 친구랑 같이 어떡하면 좋아.
맞아요. 음,
<laughs> 제발 빨리 몰아줘. 자, 그랬는데 이제 산드라오가 나가죠.
발동동이지.
이브가 밖으로 나가고 정말로 총을 쏘지 않고 둘이 이제 대면을 하잖아요. 그때 어떤 힘? 그 두 사람이 보여준 힘? 그 어떤 되게 팽팽한 느낌? 이 되게 전 재밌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 작품을 격정 멜로, 괄호치고 에로로 <laughs> 보는 것은 사랑에 빠진다는 것이 사실상 서로를 알아보는 순간 빠지는 거잖아요.
음, 음, 그쵸.
그 공식을 굉장히 충실하게 따라가는 <laughs> 작품이다.
음, 어. 그리고 또 그런 다음에 서로가 떨어져 있어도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의 사랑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면 서로를 생각해야 되는데 이 두 사람은 서로밖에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그렇죠. 영원히 생각하지.
근데 생각해보면 이러한 스릴러들에서 특히 이제 범죄물에서 형사와 범인의 관계들은 그런 식이잖아요.
맞아요. 예.
오직 형사는 범인을 잡기 위해서 범인에 대해 생각하는 거죠. 범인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범인이 어디에 있을지, 범인이 지금 뭘 할지, 범인의 옛날에 과거는 어땠는지.
음. 어떻게 사랑이 아닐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사실 좀 애증? 같을 수밖에 없는 어떤 되게 복잡한 관계망을 여성 여성으로 그렸다는 게 되게 중요한 케이스인 거죠, 사실은.
그쵸. 맞아요. 음. 아, 그래서 저는 그 5화인가 6화에서 아까 이나님이 말씀하셨던 이브 집에서 만나서 그 뭐 얘기하고 밥 먹는 되게 유명한 장면.
음, 음, 음.
직접 만나고 나니까 그 섹슈얼 텐션이 훅 떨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더 이상 생각하는 모습들을 안 보여줘서 그런 거야.
그렇죠. 왜냐면 이걸 또 약간 로맨스로 풀어보자면은 서로를 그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그리워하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약간 썸을 타는 과정이랑 <laughs> 비슷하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것이 어느 정도 이뤄지고 나면 조금 로맨스의 재미가 반감되잖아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성사된 다음에는 사실 뭐 성사됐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서로를 이제 어느 정도 눈치챈 다음이 되는 거죠.
그쵸, 그쵸.
그 전까지는 나만 생각을 하나?
네네.
혹은 나만 그런 식의 궁금함을 가지고 있나? 이렇게 했을 텐데 그때 왜 섹슈얼 텐션이 올라갔다고 말하는 것은 그때는 심지어 선물한 옷을 입고 있는 셈이죠.
아, 그렇죠.
그리고 선물한 향수. 냄새는 정말 중요한 것이니까요.
맞아요.
자신의 향취를 묻힌 상황에서 이제 서로를 알아본 순간 이후로는 텐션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음,
근데 그것을 아마 인지하고 장소를 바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6화부터 거기서 러시아로 이동을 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네.